10월 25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전서 3장 20절 말씀을 가지고 구원을 얻을 자는 겨우 라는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전에도 언젠가 한번 말씀드렸나요? 몇 년 전, 꽤 됐죠. 한 10여 년 넘게 된 것 같은데 너무나 안타깝게 지나쳐갔던 잊히지 않는 사건이 있어요. 아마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 지금도 가끔 그 일이 생각나면 아내와 얘기하면서 그분의 소식을 묻기도 하고 참 마음이 아파합니다. 아주 가깝게 지내던 정말 친절하고 좋으셨던 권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남편이 병으로 실수를 앓다가 몇 년 만에 돌아가시고 홀로 됐는데 아들이 결혼하게 되면서 아들이 글쎄 교회를 떠나가지고 며느리 되는 사람의 종교를 따라가게 됐다고 그러면서 아들이 권유하는데 서로를 갈라진 것보다 하나로 통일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그걸로 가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 부부는 그게 아니라고, 세상 없이도 같아야 될 게 있고 따라갈 게 있는 거지. 이거는 영혼의 구원의 문제가 있는 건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설득했지만 결국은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 보면서 참 제 마음이 아팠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에 글쎄 꿈에 주님께서 희한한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마태복음 7장 13절 이하에 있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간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해서 찾는 이가 적음이라는 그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 상황을 보여주시더라고요. 엄청 넓은 길인데 그 길을 꽉 사람들이 메운 채 말이죠. 즐겁게 춤추고 노래 부르고 희덕거리면서 그걸 가는데, 아무래도 저 멀리서 타고 오는 사람들 중에 그 권사님이 있으신 거예요. 호적거리면서. 그래서 우리가 손을 내밀어 가지고 권사님 손 잡으라고 그랬더니 우리 가까이 오면서 우리 손을 보면서 손을 내밀었다가 거두면서 그 길을 따라가더라고요. 뒤돌아보면서. 우리 너무나 마음이 아파가지고 막 울면서 권사님 어서 돌이키라고 막. 근데 권사님 곤란한 표정을 지으면서 거부하는 모습으로 고개를 숙인 채 쏜살같이 우리 곁을 지나쳐가지고 그 이 사람의 물결을 따라서 금방 사라져버렸더라. 오늘 그 후로는 만날 수도 없게 됐고, 그 이제 한번 집사님이 전화해서 다시 한번 권고를 했음에도 결국은 거절하고 이후로는 만날 수도 없게 됐어요.
천국의 초청을 받지만은 정작 영생에 들어갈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3장 20절에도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고 그런 비유의 말씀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첫 번째 심판이었던 노아의 홍수 사건을 설명하면서 이 세상이 멸망할 때도 구원받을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이걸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13장 23절에는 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받을 자가 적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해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구절에서 어떤 사람이 주님께 구원을 받는 자가 적겠습니까? 이게 궁금증을 묻자 주님께서는 그 질문에 직접으로 적다 많다 이 대답하시기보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함축적인 말씀하셨어요. 이건 단순히 구원받는 숫자가 적고 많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적을 것이지만 좁은 문으로 들어갈 힘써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 너무 적으니 그래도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이 말씀하면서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노력과 결단이 필요하다고 하는 걸 강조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숫자적인 의미뿐만이 아니에요. 구원받기에 적당한 적합한 그 질적인 어떤 그 믿음의 신앙적인 조건까지를 포함하고 있다고 하는 걸 말씀하고 있으신 거예요. 마태복음 22장 14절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는 자는 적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뒷받침하는 사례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창세기 홍수 심판 때에 구원받아 방주에 들어간 사람이 그게 적었다는 것. 오늘 본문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하나는 창세기 19장에 기록되어 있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유황불 심판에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할 때 그때 구원받게 될 때 그 심판에 벗어난 사람은 롯과 그의 두 딸 해가지고 세 명밖에 없었다고 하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이들이 절대 많지 않을 것임을 말씀하는 이건 분명한 거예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보면은 저 많은 사람이 다 그냥 한꺼번에 천국에 들어가면 천국이 좁아서? 아니에요. 천국에서 아무나 들어 산다면 그 천국에 우리가 뭐하러 가겠어요? 구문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는 우스갯소리를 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왜 천국 가는 길 좁게 하셔가지고 많은 사람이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런 소리를 하는 걸 들었어요. 그것은 좁은 문이나 좁은 길처럼 적정한 인원수의 문제가 아니라, 인원이 많고 적고가 문제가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의 적합성 문제가 대두된다는 거예요. 그걸 포함해서 제한적이기 때문에 수가 결코 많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37절 이하에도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합당치 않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합당하지 아니하다는 이런 구원에 합당하지 않은 조건을 표현한 기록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누가복음 9장 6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고 해서 제자도를 지키기가, 주님 섬기기가 쉽지 않다는 것. 그래서 그런 소홀함 때문에 적합성 여부를 구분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도 있어요. 또 그런가 하면 마태복음 22장 11절에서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 때 거기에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임금이 말하기를 저 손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 내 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고 하는 구원의 적합성 여부에 대해서 합당하자 아니하냐, 이런 그 마음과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전서 4장 17절에도 하나님의 집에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됐다고 말씀하시는데 과연 이 마지막 심판 때 우리 몇 사람이나 구원받을 것 같습니까? 우리 중에 모두가 다 합당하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럼 어떻게 구분되어질 거냐? 나는 거기에 포함될 수 있을까? 이거 생각이 안 드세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스가랴 13장 8절에 내가 온 땅을 치면 3분의 2가 멸망해 죽고 3분의 1만이 살아남게 될 거다. 내가 그 3분의 1 그마저도 불 가운데 던져가지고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3분의 1마저도 좀 진부를 가리기 위해서 연단을 통해 선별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현재대로 살아가도 다 괜찮으시겠어요? 그럼 얼마나 좋겠어. 우리는 그 3분의 1 범주에 들어가서 구원받을 수 있겠냐 말이에요. 어영부영 살아도 들어갈 것 같으냐 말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경각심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 구원에 대해서 늘 전전긍긍하게 되는 거 아니냐 말이에요. 자신감이 없이. 도저히 자신이 없어요. 어쩌자는 거예요.
경건을 일깨워서 힘써야 할 때라고 여겨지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남들처럼 적당히 살다 보면 어떻게 대충 될 것 같습니까? 어떻게 되겠지 뭐 하는 그런 생각으로 될 것 같냐 말이에요. 남들 시장 간다고 그러니까 나도 걸음텅 지고 시장 따라가는 그런 것과 그런 두루뭉술한 마음과 마음으로 뭘 어쩌겠다는 거예요. 구원이 어려울 것이란 말이에요. 그 세상에 한 발씩 걸치고 적당히 살면서 때로는 이쪽으로 건너갔다 때로는 이쪽으로 건너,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상에 늪속에 빠져 살다가는 발을 뺄 시간조차 없을 거라는 말씀입니다. 껄떡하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껄떡고개 넘기 전에 결단을 해야 됩니다. 신명기 18장 13절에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디모데전서 4장 7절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겸비하고 경건한 신앙으로 언제라도 주님께서 부르실 때에 아멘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님 반드시 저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발걸음을 내 생에 이르기 전에 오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